히히, 내가 좋아하는 맛집. 장독 생아구. 감사합니다. 우와. 오늘의 메인 메뉴. 꼴찌.
네.
몇 마리씩이요?
5,000원짜리.
아, 사이즈야?
아, 5,000원짜리 주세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우리 조상이 있는데, 나 던져주는 거
왜? 니. 아.
아,
첨성대. 자, 선생님, 첨성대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세요.
네, 저희 세계 최초의 천체문학 측정 기구로서 저기, 네, 세계 최초입니다.
세계 최초야? 국내 최초 아니고?
다의 세계에서는 최초입니다.
국내 세계일걸?
네, 이거는 돌로 만든 거로서 이거는 굉장히
굉장히 초콜릿으로 많이 있습니다.
네, 이거는 초콜릿 모양으로 많이 유명한 것이죠. 여긴 경주 첨성대 지금 방문했습니다, 선생님.
네.
네, 첨성대 앞에서 사진 한방 찍고 가실게요.
또,
네, 선생님 여기 한번 서주시겠습니까? 하나, 둘, 셋, 김치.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김치. 쪽으로 보실게요. 하나, 둘, 셋, 첨성대. 하. 자, 여기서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첨성대는 별을 보는 기계로서, 기계는 아닙니다. 별을 보는 건축물로서 선생님의 별이 어떤 건지, 꿈이 어떤 것이.
땡짱.
<laughs>
네.
왜 이렇게 여성스럽냐 지금 카메라에 너가.
오늘은 내원사라는 절에 있는 작은 계곡을 왔습니다.
배가 아니라 내.
내원사.
그거는 가자.
먼저 가라.
뻘뻘 올라온다.
우와, 너무 신기하다.
다리 한 개 떨어져 붙다. 앞다리.
잘렸다가 생각나.
우와, 신기하다.
아유, 나 집에서 키우고 그러는
도현아, 안 무서워?
당연하지, 가재가 왜 무서워?
이거 중국산 민물카드.
에? 그래?
아, 귀여워. 조심히 잡아야 돼. 개구리 굴 같아.
까꿍.
개구리 굴인가?
되더라, 그거 땡겨. 먹을 때가 제일 예쁘다. 맛있으면 0칼로리래.
응.
개고기가 너는 왜 개고기가?
그래. 언니 좀.
우리는 가장 사물라. 소주 담그면 머리 아프대. 콜라 물어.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난다.
잡아. 오케이. 맛있어. 맛있나?
엄마 이거
맛있어. 이거 하나밖에 없나?
어떻게 이거?